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관심과 사랑 주셔서 우리 주일학교 우리 아이들이 어제 어, 오늘 마치게 되지만 어제까지 또 뜨겁게 어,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일꾼들로 성장하고 믿음의 백성으로 사, 자라날 줄 믿습니다. 기도에 감사합니다. 계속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폐회하고 또 아이들도 물놀이 하는 데까지 안전으로 지켜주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음, 심판이 임하죠. 북이스라엘의 심판은 어, 이제 작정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일 절에 그런데 그들이 이 제단에서 무너집니다. 제단이 무너지면 그들이 다 그 위에서 이제 죽게 된다는 심판이 일 절에 나옵니다. 아모스 구 장에 그러나 어, 반전처럼 무너진 장막을 다시 일으킨다는 말씀이 오늘 십일 절에 나오네요. 다시 어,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 틈을 막으며 허물어진 것을 일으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무너진 장막 속의 생존자를 어, 오늘 제목으로 해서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무너진 장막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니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어, 예언하라고 하는데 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어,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십니다. 어, 기둥 머리를 쳐서 문 지방을 무너지게 해서 그것이 무너져서 저들을 다 죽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남은 자가, 남은 자가 있으면 칼로 쳐서 다 죽이라는 거예요. 한 명도 남기지 않고 심판하라는 것인데, 근데 그 장소가 뭐라고요? 제단이에요. 어, 아이러니컬하죠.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장소가 심판의 장소였어요. 그러면 저들이 뭐였을까요? 나름의 예배의 모습자 아니었을까요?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예배하는 자의 모습이 심판받을 자, 결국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은 그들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예배자 한 사람을 찾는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예배를 멸시한 자들이었습니다. 어, 요한복음 사 장에 하나님께서 여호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에 가신 것은 왜 그랬을까요? 그 여인이 예배를 갈망하고 있는 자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어, 그가 겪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 낮에 물을 기르러 가고 지금 있는 자도 남편이 아니라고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예수님이 그 자신의 상황을 마치자마자 여인은 그러면 내 남편은 누굽니까? 그럼 나는 물을 어떻게 길러? 이런 문제가 아니라 바로 그 여인의 입에서 터오는, 터져나오는 말이 그러면 어디서 예배합니까?의 문제였거든요. 주님이 사마리아에 간 이유를 마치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주님은 예배자를 찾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는 나름 아름답게 쌓아놨던 제단, 성전이 사실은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곳이고 그들은 은혜 받는 자들이 아니라 심판받는 자들이 된다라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어, 왜 예배자들이 아닐까? 어, 이것이 오늘 우리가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일이라면 그들은 어떻게 피하냐면 좀 잔인하게도 스올에 숨어요. 하늘에 올라가고요. 그리고 갈멜산에 올라가고 이어지는 삼 절 사 절의 말씀에 보면은 뭐라고 합니까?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찾아가서 그들을 심판으로 죽이신다. 사 절에는 화를 내린다. 복을 내리지 않겠다라합니다. 참혹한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왜요? 그것을 왜 행하신다고 오 절 육 절을 말합니까? 창조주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주권자라는 거예요. 살리실 권한도 죽이실 권한도 하나님에게 있는데 복 주실 권도 있는데 그들이 복받을 짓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걸 결국은요, 주권자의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은혜를 주시는 것을 쭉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한다는 이 심판 속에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에요. 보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의 집은 팔 절의 말씀의 중반에 보시면 그러나가 나와요. 야곱의 집은 멸망하지 아니하리라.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한다는 그 말씀 가운데 갑자기 어, 은혜가 나오죠. 십 절의 말씀에는 뭐라고 합니까? 화가 미치지 않고 죄인은 모두 칼에 죽는다고 말했는데 결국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습은 다 떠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심판, 어떤 심판? 나는 괜찮겠지, 나는 멸망당하지 않겠지라는 그 교만함과 안일함은 심판받을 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모습이 사실 가장 심각하겠지요. 조금이라도 아프면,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잘못을 하는 게 아닌가라고 민감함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죄에 너무나 우둔하고 민감하지 못한 모습이 저들의 심판의 모습입니다. 십일 절의 모습, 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하나님이 다시 세우신다는 말씀을 합니다. 결국은요, 이 맹렬한 심판, 너무나 잔인한 심판 속에서 소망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어요. 다윗을 말씀하는 건 뭘까요? 하나님은요, 약속을 잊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비록 하나님과의 모든 약속을 저버리고 잊고 살지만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흑암 가운데 사는 저 한탄하는 백성 가운데 한 줄기 빛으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죠. 오로지 하나님이 약속을 기억하사 이 백성들을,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랑해 주시사 그 약속을 기억해 주셨다는 것이죠.
무너진 장막 속에서 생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종종 나오죠. 우러진 무너진 자들, 어, 그 남은 자들은 어떤 삶을 살까요? 분명하게 아는데 어, 그 참혹한 폐허 속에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 무슨 삼풍백화점이라든가 아니면 얼마 전에 있었던 그 압사 사고 속에서 살아남은 생존자들이 그 남은 삶을 기억하고 떠올리고 싶진 않지만 남겨진 자의 생존자의 삶은 상당히 감사한 삶이라는 것이죠. 자신도 사실은 그 죽음을 피할 수 없는 바로 한 끗 차이, 어쩌면 정말 한 치 차이였는데도 살아남은 그 생존자의 삶은 어떨까 오늘 생각해야 됩니다. 안타깝게 죽음을 맞이했던 이들에게 살지 못했던 그 남은 삶을 살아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삶은 더 아름답고 더 의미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어지는 말씀에는 하나님의 날이 이른다라고 말씀하죠. 그 날에 어떻게 이르냐면 사실은요, 회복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삼 절부터 서서히 회복됩니다. 소출을 먹고 마시게 된다는 것이죠. 아모스 선지자의 심판의 예언 속에서 또다시 희망으로 이 오늘 이제 아모스 구 장을 마치고 이제 오바댜의 말씀을 또 내일 살펴보게 될 텐데, 계속해서 은혜로, 그러니까 잘해서가 아니었어요. 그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심과 그 은혜 베풀어 주심으로 오늘 우리는 살고 있는 것이죠. 마치 우리는 오해하기를 내가 이후에 하나님에게 잘할 거라는 하나님이 그런 것을 알고 있는, 마치 숨겨진 원석을 발견한 어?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이 나를 발견하신 거야 라고 오해하지 않아야 됩니다. 사실은요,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오히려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못하기 때문에 저희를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 오셔서 구원해 주시지 않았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연약함 때문에 그 무너짐 속에서, 그 폐허 속에서 절대로 살아남지 못한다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공로만이 남아 있습니다. 죽어야만 할 우리가 오직 십자가의 공로로 살아 오늘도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분의 대속적인 사랑이 아니면 오늘 우리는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여전히 폐허 속에서, 그 무너진 장막 속에서 살아남지 못하는 오늘 그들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생존자로서, 다시 한번 대속의 은혜를 입은 생존자로서 감사함으로 살아야 될 것으로 우리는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기도의 사명, 맡겨주신 주님의 일을 감사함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 무섭고 두렵고 참혹한 심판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살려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천번만번 아버지 하나님 심판 속에 사그러들어야 될 우리이지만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그 사랑이 온전히 세상 열방으로 전달되길 원합니다. 복음을 전달하는, 전달하는 선교사님들 하나님 특별히 기억해 주셔서 주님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이들이 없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 무엇보다 기억하셔서 선교 대국으로 세워주셨사오니 아름답게 오늘도 복음을 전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많아지게 우리 유정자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와 함께 하시고 악법이 합법화되지 아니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도우시는 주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특별히 연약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지켜주셔서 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생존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셔서 풍력의 우상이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위로받고 소망 얻게 하시고 아픔이 떠나가고 모든 질병과 질고와 병마가 떠나가는 역사가 우리 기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가정마다 삶의 현장마다 안전으로 지켜 보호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동행, 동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고마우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